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렌드 인 트렌드의 송상은입니다. 최근 트위터를 이용해 문학 작품을 즐기는 트위터러처가 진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트위터러처는 지난해 말부터 트위터 공간에 문학봇이 활성화되면서 새롭게 등장한 용어입니다. 문학봇이란 미리 저장된 데이터베이스에서 특정 문학작품을 팔로워에게 자동 발송하는 트위터 계정을 뜻하는 말인데요. 시인 기형도, 김수영 봇 등이 수천 명의 팔로워를 거느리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문학봇은 트위터 공간에서 손쉽게 문학작품에 접할 수 있게 했지만 어디까지나 일방적으로 문학작품을 전달하는 기능에 그쳤었는데요. 트위터러처는 이러한 읽는 문학의 한계를 넘어서서 트위터를 활용해 직접 문학을 창작하는 쓰는 문학으로 그 영역을 확장했습니다. 트위터를 문학 창작의 공간으로 활용한 트위터 백일장이 대표적인 예인데요. 문학 동네에서도 트위터 백일장을 펼쳐 좋은 글에 대한 시상을 하고 있습니다. 트위터러처는 사실 해외에선 이미 다양한 방식으로 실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009년 5월 영국 런던에선 지하철 출퇴근자를 대상으로 위대한 영국의 여름이라는 주제의 트위터 시짓기 대회가 열렸고, 미국에서는 시카고 대학 재학생들이 단테, 셰익스피어, 스탕달, 조앤 롤링 등의 작품을 140자 이내 글자로 된 20개의 문장으로 압축한 트위터러처, 트위터로 다시 쓴 세계 명작을 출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는 일본 고유의 시 형식인 하이쿠를 트위터에 접목한 트와이쿠가 대표적인 트위터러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트위터러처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다 보니 140자라는 제한된 문장 속에서 자신만의 문학 세계를 자유롭게 펼칠 수 있다는 것이 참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트위터가 소통의 공간을 넘어 문학을 매개로 하는 보다 가치 있는 소통의 장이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트렌드 인 트렌드였습니다.